어, 현재 그 제가 시간대별로 파악해 봤을 때는 어, 공공 시 십칠 분경에 사령관과 통화를 했고 그때 정문에 몸싸움이 있어서 인원을 빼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때 어, 제 기억에 사령관이 어, 아마 티비로 저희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야, 혹시 뭐 테이저건이나 공포탄 가져간 걸 좀 사용했을 경우에 뭐 방법이 있냐 이런 식으로 의견을 물었고 제가 그건 제한됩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.
지금 다른 거 사용하는 거는 불가합니다. 그러니까 바로 그래 사용하지 말고 그 부대원들과 국민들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해봐라.
예.
이렇게 말씀하면서 아, 그러면 뒤로 빼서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게 어떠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서 제가, 제가 병력을 뒤로 뺐습니다.
예, 그게 이제 그 뭐 참모총장에게도 어, 승인을 할 수 있느냐 문의를 했던 그 시간인 것 같아요. 근데 대통령님께 전화를 받았다는 시간이 그 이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후입니다.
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창문을 자의적으로 깨고 들어갔고 어, 두 번째 그 다음에 사령관과 통화한 기록이 공공 시 삼십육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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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습니다. 그쪽 어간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그 시점이 일 차 접촉하고 소화기 이렇게 좀 공격을 받은 직후라고 생각되고 그때 전에서 제가 기억나는 거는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들어갈 수 없겠냐는 식으로 좀 이렇게 어 이제 강한 어조가 아니고 예, 그런 부드러운 약간 사정하는 비슷한 느낌으로 이야기했습니다.
예,
근데 저는 그때 백오십 명에 대한 의미는 생각하지도 않았고 들어갈 수 있겠냐 그 단어에 바로 아, 안 됩니다. 더 이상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예.
이렇게 답변을 하고 끝냈습니다.
예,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공소장에서도 한 이십 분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그런 내용을 대화를 한 건 나옵니다. 그런데 대통령과 통화한 삼십 분 이후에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대통령과 전화를 받았다는데 그 사이에 증인이 국회로 들어간 사이에 그런 대화를 나눈 사실은 없죠. 곽종근과 곽종근 사령관과 테이저건, 공포탄, 전기단수 그런 건 없죠.
아, 테이저건하고 공포탄 말씀드린 대로 그 정문에 있을 때 밖에서 통한 내용이고 제가 창문을 깨고 들어가서 정문 안쪽에서 통한 내용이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는데 관련된 내용입니다.
그때 예, 예, 예,
마지막 물어보신 전기를 차단하며 차단하는 방법이 없겠냐고 말씀하신 거는 공공 시 오십 분에 통화한 기록이 있습니다.
예, 예, 예,
그때가 어 제가 이 층에서 진입이 안 돼서 어 도대체 안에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긴 거냐, 높은 데 올라가면 보이지 않겠냐 하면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.
예,
그때는 뭐 기자들이나 유튜버들 자연스럽게 같이 타고 이동했고, 그래서 사 층에 올라갔는데 거기서도 뭐 진입을 막고 계셔가지고 두 번째 소화기 관련된 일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사령관께 전화를 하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지금 뭐 여기도 사람 많고 못 들어간다, 이런 식으로 설명드렸는데 그때 어 전기라도 뭐 차단하는 방법 없겠냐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럼 찾아보겠다.
음,
그러면서 지하 일 층으로 이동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잊지 않으셨죠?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일곱 시 십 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